자세하게 내가 이렇게 요약까지 해서 보여드렸는데도 그래도 나는 문재인, 이재명이 좋다는 사람은 북한으로 가라니까요, 그냥. 그러나 한 분도 나는 북한으로 가는 사람이 없기를 바라고. 사람이 진짜로 인격자는요, 자기가 그동안 착각한 것을 빨리 회개하고 내가 그동안 몰랐구나 이렇게 돌이키는 사람이 위대한 사람입니다. 오 원짜리도 안 되는 자존심 가지고 나라까지 망치면 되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딱 한 단어로 요약한 게 뭐냐? 주한미군 철수 찬성 반대 이겁니다. 자, 모든 말은 딱 한마디로 줄어들었습니다. 주한미군을 철수하느냐, 철수하는 걸 반대하느냐. 여기 계신 여러분부터 한번 해보세요. 주한미군 철수하면 돼요? 돼요? 국민 여러분, 내가 묻겠습니다. 주한미군 철수하는 걸 동의하십니까? 아닙니까? 그럼 주한미군 철수하는 거 반대이십니까? 빨리 문재인과 이재명을 버리십시오. 그리고 우리 모든 국민들이 하나가 됩시다. 다시 한번 우리는 육이오 같은 재앙을 맞이하여 세계에서 꼴등가는 국가로 전락할 수 없기 때문에, 위기는 기회가 됐기 때문에 우리 모든 국민들이 헌법 정신으로 하나로 뭉쳐서 지투 국가로 가보자는 거예요. 자, 한유선 장관님, 더 말할 것도 없어요.
네.
주한미군 철수하면 돼요, 안 돼요?
아마 바로 망합니다.
바로 망해, 망하는 이유를 설명하면 돼요.
어, 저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어, 책을 안 읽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염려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책을 안 읽는 사람들도 오랜 시간 걸려서 결판이 난 역사에서 교훈을 다 배울 수 있습니다. 공산주의와 자유민주주의 체제, 이념 대결은 벌써 끝났습니다. 그리고 사회주의, 좌파, 포퓰리즘 이미 이십, 삼십 년 전에 다 실패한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한미군은 우리가 칠십여 년 동안 전쟁을 억제하고 전쟁 없이 경제성장과 민주화를 달성한 가장 큰 요인입니다. 어, 조금 전에 이춘근 박사님이 나와서 말씀한 캐스퍼 와인버그 장관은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워싱턴 대통령, 저 앞에 있는 건국 대통령들을 제외하고 가장 최근에 있어서 존경받는 레이건 대통령의 국방장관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국방장관이 되어서 팔십일 년에 국방장관이 되어서 스타워즈라는 미래를 향해서 우주까지 군사력을 키워야 된다. 이렇게 해서 밀어붙였습니다. 여러분, 그것 때문에 소련이 이 미국과 군비 확장 정책을 따라가다가 주저앉는 것입니다.
그렇지.
결국은 레이건 대통령의 통찰력, 사람을 쓰는 안목, 이것이 지금 미국이 패권 국가가 되어서 벌써 거의 반세기를 넘어서 전 세계에 군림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미국의 군대가 주한미군으로 우리한테 주둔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승만 대통령이 해안을 가지고 한미동맹을 맺어서 미군을 여기 주둔시켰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자, 미군은 한미동맹 주한미군, 저는 크게 칠십 년 동안 전쟁을 억제한 또 예, 예방한 가장 큰 능력을 가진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미군이 철수하면은 여러분 최근의 역사에서 베트남, 필리핀, 아프간 미군이 철수하면 그냥 망했습니다.
바로 망해요.
예, 바로 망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 한국 군대가 지금 세계 육, 칠 위의 군사력을 가진 것도 공부 잘하는 친구하고 사귀면은 공부 잘하듯이 미군과 함께 근무하고 미군과 함께 배웠기 때문에 이만큼 된 것입니다. 또 미군은 지금뿐만 아니라 우리가 통일이 되면 삼 년 내에 자유통일을 한다면 중국과 러시아를 맞고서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이 첨예하게 부딪히는 이런 역사적인 환경에서 더 필요한 이런 우리에게 꼭 필요한 동맹이자 주한미군이기 때문에 목사님도 또 여기 계신 모든 전문가들도 주한미군의 역할을 중시하면서 미군이 철수하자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가 삼 대에 걸쳐서 주장하고 있는 똑같은 주장을 하는 간첩 아니면 멍청이들이라는 것입니다.
박수! 자, 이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내용을 확실히 아셨을 줄 압니다. 아셨죠? 주한미군 철수하면 돼요, 안 돼요? 문제는 여러분들만 알고 있는 게 문제입니다. 이걸 진짜 아는 사람은요, 예수를 진짜 아는 사람은 지 혼자 알고 가만히 있지 않아요. 멱살을 잡고라도 예수 믿으라고. 이게 예수를 진짜 아는 사람이야. 오늘 이것도 진짜 아는 사람은 길 가는 사람을 모가지를 붙잡고서라도 빨리 사인하라고, 미군 철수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울분이 터져 나와야 진짜 자기 지식이 된 거예요. 한번 해보실래요? 여름 휴가 전까지 전 국민 오천삼백만을 다 사인 받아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제가 이런 걸 요약하고 끌어가는 걸 보면 제가 선지자 맞아 안 맞아요? 아이 참, 나 찔러서 절받아 진짜. 내가 선지자 맞아 안 맞아? 자, 우리 차관님.